안녕하세요. 신박한 초등생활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교수님. 늦더위가 일찍 물러가고 이제 진짜 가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책 이야기를 그동안 많이 해오고 있었지만 진짜 가을하면 책 읽기 딱 좋은 계절이기도 하잖아요. 오늘은 책에 관한 어떤 이야기를 나눠보면 될까요?
제 페이스북에 유명한 교수들이 좀 걸려 있는데요. 며칠 전에 보니까 하버드 대학 교수하는 미국인 친구가 지난 여름방학에 뭘 했는지 사진하고 함께 적어놓은 글이 있어서 봤어요. 이 교수님한테 어린아이들이 있거든요. 지난 여름방학 때 와이프하고 아들과 함께 동화책 40권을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글과 함께 읽은 동화책을 쌓아놓고 사진을 찍어서 같이 올렸는데요. 그래서 눈에 띄는 게 셋이서 그 책을 Read Aloud, 그러니까 소리 내어 읽기를 했다고 하는 거였어요. 보니까 동화책이 어려운 것들이 아니라서 소리 내어 읽기 하기는 별로 부담 없어 보였어요. 우리한테야 영어 동화책이지만 뭐 저 교수님네는 그냥 동화책인데 셋이서 같이 소리내어 읽기를 여름방학 내내 했다는 거잖아요. 선생님, 우리도 전에 한번 소리내어 읽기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영어책뿐만 아니라 우리말 책도 소리내어 읽기 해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우리말 책 소리내어 읽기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가 책에서도 계속된 오디오 클립 방송에서도 문해력 이야기를 자주 했었는데요. 이 문해력과 직결되는 게 바로 소리내어 읽는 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보통 아이가 아주 어릴 때 책을 계속 읽어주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책을 소리내어 읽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일정 나이가 되면 책은 소리내어 읽지 말고 속으로만 읽어야 하는 일종의 불문율이 생겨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소리내어 읽으면 여러 장점들이 있어요. 읽기 능력도 당연히 향상되고요. 이해력도 향상되고요. 인물의 대사 부분을 실감나게 읽으면서 상상력을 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 자녀가 글을 그냥 속으로 읽을 때 말고 소리내어 읽는 것을 들으면 내 아이가 글의 의미를 잘 구성하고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Read aloud 하는데도 약간의 전략을 쓰면 도움이 되는데요. 일단 책을 잘 골라야 해요. 소리내어 읽기를 하면 아무래도 그냥 읽을 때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책이 재미가 없으면 끝까지 읽기가 보통 때보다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흥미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읽을 수 있는 책을 골라야 하는데 아이가 스스로 고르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Read aloud 한다고 하면 꼭 짧은 동화책을 가지고 이제 글자를 배우기 시작하는 아이들만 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 뉴욕타임즈나 굿리즈 같은 데서 Read aloud 하기 좋은 책을 선정해서 리스트를 올려놓는 것을 보면요. teenager들도 read aloud 하기 좋은 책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중고등학생들까지도 read aloud가 도움이 된다는 거죠.
완전 동감해요. 사실 저학년이나 그 이하 수준의 짧은 동화책이 아니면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모두 소리내어 읽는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전 학교에서 이런 방법도 쓰는데요. 속으로 읽는 것과 소리내어 읽는 Read Aloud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방법이에요. 책의 1, 2장은 속으로 읽고 등장인물과 대강의 줄거리가 파악된 후 3, 4장은 소리내서 읽어보고, 이렇게 인물의 섬세한 감정이 드러난 부분이나 갈등이 극에 달한 부분, 이런 것은 또 골라서 소리내어 읽는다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책도 여러 번 읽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는 속으로 읽었던 부분과 소리내어 읽는 부분을 바꾸어서 독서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읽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어요. Read aloud를 내내 활용한다는 교육학자의 글을 얼마 전에 읽었는데요. 그 저자는 집에 어떤 장소를 하나 정해놓고 예를 들어 빈 백 같은 것을 두 개 놓고 자신, 그러니까 엄마가 항상 그 장소에서 책을 읽는다고 해요. 그리고 아이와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30분 또는 어떤 요일을 정해서 둘이 책을 정하고 둘이 한 페이지씩 소리내어 읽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이 두꺼워도 상관없고 다만 매일 몇 페이지씩 읽어가면 그 책을 다 읽기까지 한 달 뭐 또 몇 달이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꼭 짧고 쉬운 동화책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른 포인트가 부모가 아이에게 독서하는 모습을 보이고 모범이 된다는 거예요. 뉴욕타임즈에서 이 글을 읽었는데 이 글을 쓴 저자도 그러는 사이에 아이와 정서적 교감을 형성하기 때문에 이게 그냥 책에서 지식을 얻고 문해력을 높이는 거 이상의 효과가 있다고 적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제 페북에 있는 하버드 교수도 아이와 함께 책을 소리내어 읽기 하게 된 계기가 본인이 그간 너무 바쁘고 다른 곳으로 직장도 옮기게 되어 이사도 가게 되고 하니 아이가 그런 것을 모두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 해서 아이에게 뭔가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하게 됐다고 썼더라고요. 선생님도 학교에서 소리내어 읽기 하시지 않으세요? 어떤 전략을 쓰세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권의 책을 읽을 때 속으로 읽는 것과 소리내어 읽는 것을 병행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에는 책을 속으로 다 읽은 후에 내 마음에 가장 드는, 가장 재미있고 흥미진진했던 챕터 하나만 골라서 그 장만 내가 동화 구연을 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친구들 앞에서 읽어주는 거예요. 학교에서는 아이들 수가 챕터 수보다 많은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릴레이식으로 쪼개서 읽으면 아이들이 한 권의 책을 모두 소리내어 나누어 읽을 수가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해요. 전 즐겁게 들으면서 동시에 우리 아이들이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도 확인해요.
사람이 글을 읽을 때 내가 그 의미를 정확히 이해한 경우랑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소리내서 읽는 것을 들으면 확연히 다르거든요. 글 속의 맥락이나 단어가 어려운 경우에는 아이들이 갑자기 끊어 읽거나 부자연스러워집니다.
그것도 재밌는 방법이네요. 어떤 땐 책 읽는 것처럼 읽기도 하고 다른 땐 스토리텔링처럼 읽어도 재밌겠어요. 또 다른 방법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글의 내용을 각색해서 연극으로 만들어서 무대에 올리는 것도 학교에서 한창 핫했는데요. 사실 아이들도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다 보니 저는 낭독극 형태로 많이 진행을 했어요. 아이들이 글을 나누어서 말 그대로 소리내어 읽는 것이 중심이에요. 의상이나 몸짓, 동선 이런 건 없이 아이들은 최대한 자연스럽고 실감나게 소리내서 읽는 것에만 집중해서 하나의 글을 맞춰보면 확실히 글을 읽는 실력이 올라가더라고요. 몇 년 전에는 가정에도 이 활동을 권해본 적이 있었어요. 실감나게 읽는 우리 아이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놓을 수도 있고요. 1, 2학년 이후가 되면 이것이 가능하겠다 싶지만 그렇지 않아요. 소리내서 잘 읽는 만큼 이해력도 그리고 문해력도 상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번에 평가원 출신 정채관 교수님 모시고 얘기 나눴을 때 정 교수님도 아이들과 read aloud 하고 그거 비디오로 찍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이들이 어렸을 때 read aloud는 아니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 몇 명이서 스크립트 나누어서 읽는 걸 비디오로 떠놓은 적이 있어요. 비디오로 만들어 놓으면 기록도 되겠지만 그걸 다시 보는 것도 아이들은 좋아하거든요. 특히 영어책은 read aloud 하면 자기가 무슨 발음을 못하고 무슨 단어를 모르는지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개선할 필요가 있는 부분을 더 잘 알 수 있고요. 영어 말하기 기회가 많지 않은 우리나라 상황에서 read aloud 많이 하면 말하기에 당연히 도움되죠. 입으로 자꾸 연습을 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처음부터 read aloud 하기 부담스러우면 유튜브나 오디오북 먼저 들어보고 read aloud 해봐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